댓글 많은 뉴스를 빠르게 요약해서 알려드립니다. 이재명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금법, 국회 행안위 통과 국민의힘 퇴장. 이재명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금법이 국회 행안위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퇴장하며 반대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민주당은 이날 법안을 이십오일 본회의에서 처리할 계획입니다. 법안은 모든 국민에게 이십오만 삼십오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주는 내용입니다. 총 댓글수 천삼백오십팔. 베스트 댓글 이런 문제에는 진영 논리 따지지 말자. 슬프다. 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나도 받고 싶지 않거든. 우리나라는 큰일이다. 내 편이면 죽일 짓을 해도 잘한 거고 네 편이면 잘한 일도 잡아먹으려고 으르렁거린다. 체코 원전 수주 위해 비밀 특사 보낸. 책상 치며 됐다 환호. 지난밤 윤 대통령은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을 전달받아 책상을 치며 환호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사업비 이십사조 원 규모의 사상 최대 원전 수출을 강조하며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체코가 한국 기업의 참여를 우선적으로 선택한 것으로 알려져 유력 수주를 위해 비밀 특사를 파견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원전 시장은 약 천조 원 규모라며 수주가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총 댓글수 칠백육십이. 베스트 댓글 좌파 정기는 경제 망쳤고 우파 정권은 망친 경제 살린다고 했으네. 유재석 사는 팔십칠억 논현동 아파트 호텔급 커뮤니티 가보니. 유재석 팔십칠억 호텔급 논현동 아파트 구매 화제. 브라이튼 앤 사십 커뮤니티 인기 프라이빗 라운지 주모. 유재석 등 연예인 스포츠인 등 백사십팔 세대 거주. 씨이오 라운지 공유 오피스, 피트니스 에르메스 피트니스 센터 인기. 백사십팔 세대 중 절반 매각, 주로 삼천오십 대 거주. 총 댓글수 오백팔십일. 베스트 댓글 유재석 김구라 박나래 나오면 채널 돌린다. 한국에 유능한 인물이 그리 없나? 처제 결혼 선물이라며 천팔백만 원 긁은 아내. 남편 사연에 와글와글. 서울 대형마트에서 아내가 천팔백오십만 원어치 가전제품을 처제에게 선물했다는 사연이 놀라. 남편은 십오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를 토로했다. 결혼 비용 조사 결과 평균 혼수는 천오백만 원인데 아내는 천팔백만 원을 썼다. 네티즌들은 아내를 질타하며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다. 총 댓글수 칠백십사. 베스트 댓글 돈 개념 없는 여자들 공통점이 희한하게 밥도 안함. 아무것도 안하고 엄청 당당함. 이런 여자들은 꼭 피해야 함. 이게 오만 원 말이 되냐? 제주도 안 간다. 바가지 요금에 분노 폭발 결국. 한 유튜버의 제주도 여행 영상을 통해 해산물 한 통이 오만 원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들의 가장 선호하는 여름 휴가지는 강원도로 밝혀졌으며 제주도 여행을 기피하는 이유 중 하나로 바가지 요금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총 댓글수 구십오. 베스트 댓글 저길 왜 가냐? 저기 갈 돈으로 오사카 가라 훨씬 친절하고 혜자다. 아이큐 이백칠십육 역사상 가장 높은 아이큐로 공식 발표된 한국인. 세계 기억력대회에서 한국인 김영훈 씨 역사상 최고 아이큐 이백칠십육 기록. 세계 마인드 스포츠위원회가 인정한 초고지능 검사에서 높은 아이큐 기록. 김 씨는 세계적인 두뇌 챔피언십 운영기관에서 최고 아이큐로 선정. 이전 일 위는 중국계 호주인 교수 테렌스 타오의 아이큐 이백삼십. 김 씨는 메가소사이어티의 유일한 한국인 회원, 세계 천재인 명사전 및 기가소사이어티에서도 일 위 등재. 미국 매거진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세계 일 위로 선정, 유에스 위클리 편집장과 단독 인터뷰.
김씨 세계의 두뇌 능력 향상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 밝히며 국제적 관심받아. 총 댓글수 오백일. 베스트 댓글. 저런 인재들이 죄다 피부과 의사가 되는 게 문제. 제발 기초 과목들의 직업 환경을 개선해줘라. 과학자, 연구원, 수학자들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